청소는 손으로, 손춘아입니다. 계단 청소 업체를 알아보고 있는데 계단 청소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 궁금하시죠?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업체가 어떻게 청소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단 청소 순서는 첫 번째, 창틀, 소화기, 초인종, 수도계량기를 계단을 올라가며 닦습니다. 두 번째, 계단 꼭대기까지 닦으며 도착했으면은 청소기로 계단 구석구석 흙먼지를 흡입하며 내려옵니다. 저희 업체에서 청소기로 청소를 하는 이유는 첫째, 구석구석 코너에 있는 흙 모래를 잘 제거해 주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세먼지를 발생하는 것을 줄여주어 건강에 이롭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거미줄의 근본적인 거미를 직접 잡을 수가 있어서 계단에 거미가 서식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순서로는 청소기로 청소를 마무리했으면은 극세사 마포로 위에서 아래로 닦으며 난간도 같이 닦으며 내려옵니다. 네 번째로는 계단 바닥을 다 닦고 내려왔으면은 현관 입구에서 현관 유리를 닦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차장에 쓰레기를 쓸어줍니다. 이제 계단 청소를 어떻게 하는지 이해하셨나요? 앞으로 계단 청소 방법 노하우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청소 방법 노하우를 빨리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